대신들이 그대를 폐위하라 하는 건 내게서 이 나라의 권력을 빼앗기 위함이오. 그러기 위해 저들은 그대를 물어뜯어 갈기갈기 찢어놓으려 할 것이야. 그보다 먼저 내가 그대를 폐위하겠소. 먼 곳으로 떠나시오. 그 누구도 당신을 찾을 수 없도록. 그 누구도 당신을 찾을 수 없도록. 내 왕당의 말과 군사를 준비해 놓겠소. 그대를 지켜야만 할 것이야.
전하, 폐하께서 하늘로 돌아가셨사옵니다.